자, x가 무한대로 갈 때 다음 식이 일이다. 근데 형태가 뭐야 이거? 무한대 빼기 무한대로 가야 돼? 그럼 식의 변형이 필요한 거고, 식을 변형하는 방법은 유리화하는 방법뿐이 없단 말이야. 따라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펜 색깔 좀 바꿀게. 그럼 얘는 뭐야? 분모는 뭐가 되겠어? 가운데 플러스로 바뀐 거가 되겠지? 그럼 a 루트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 플러스 bx가 됐을 거고, 분자는 원래 얘였지만 합차 공식이 됐겠죠? 맞아? 합차 공식은 뭐죠? 제곱에서 제곱을 빼는 거죠? 니네 제곱은 뭐야? a 제곱 가로치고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돼야 돼. a도 제곱해줘야 되겠지, 이거.
네.
얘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질 거고. 그 다음에 얘의 제곱은 b제곱 x제곱을 뺀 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. 그럼 계산해보자. 이거 몇 x제곱이야? 삼 에이 제곱 x제곱이죠? 굳이 쓰자면 이 에이 제곱 x 더하기 a 제곱에서 b제곱 x제곱을 뺀 거니까 없어지는 건 없어. 하지만 정리는 되지. x제곱은 계산이 되니까. 그러면 얘는 삼 에이 제곱 빼기 b제곱의 x제곱 더하기 이 에이 제곱의 x 더하기 a제곱는 일이 됐겠죠.
네.
됐어요? 자, 그럼 잘 봐. x가 무한대로 갈 경우에 일과 같이 수렴하는 경우는 최고차항 계수의 비란 말이야. 맞아요? 그럼 잘 봐봐. 얘가 몇 차식이야, 분모는? 일 차식이죠?
네.
분자는 몇 차식이야? 이 차식. 이러면 안 돼. 분자가 더 커버리면 무한대 아니면 음의 무한대뿐이 나올 수밖에 없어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은 경우는 최고차항 계수의 비고, 분모가 커버리면 영이 된단 말이야. 영 아니지, 이거. 그러니까 차수는 똑같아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얘가 분모가 일 차야. 얘는 이 차고. 그럼 이 차가 없어져야 되지, 이거. 그래서 얘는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. 맞아?
음, 네.
삼 에이 제곱 빼기 b제곱은 영이 돼야 x제곱이 없어서 이 차가 아니고 일 차식이 될 거 아니야? 그리고 얘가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일이라 했기 때문에 얘 계수는 뭐야? a야? 루트 삼이야? 아니죠. a 루트 삼이야.
네.
계수는. 그 계수의 비는 a 루트 삼 더하기 계수는 b가 있을 거고 일 차항의 계수. 이해됐어요?
네.
이것 분해 얘는 없어졌으니까 x의 계수는 이 에이 제곱이 됐겠지. 맞아요?
네.
이것이 뭐가 돼야 된다? 일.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풀어줘야 돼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얘는 뭐가 돼 또? 합차 공식이죠? 선생님 합차 공식이 아닌데요? 아니죠. 합차 공식이 맞아요.
네.
얘는 루트 삼 에이의 전체 제곱에다가 맞아요? 빼기 b제곱은 영하고 같은 말이죠. 그러면 얘는 루트 삼 에이 더하기 b와 루트 삼 에이 빼기 b는 영으로 되겠죠. 그럼 두 가지 경우가 있네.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.
네.
그럼 b는 마 루트 삼 에이가 되든지, 그죠? 또는 얘가 영이 되려면 b는 루트 삼 에이가 되든지. 그럼 두 가지를 풀어봐야 한다는 얘기야, 여기다 대입해서. 맞아, 안 맞아?
네.
모르잖아. 얘가 맞지, 얘가 맞지, 나도 몰라. 알 수 있어? 다른 조건이 주어진 게 없잖아. 맞아, 안 맞아?
네.
그러면 여기서는 A를 바꾸는 게 B를 바꾸는 거죠. B를 바꾸는 게 좋지? A는 두 군데나 있잖아. A 제곱하고 A가. 얘는 B가 있으니까 B를 바꾸라고. 그러면 자, <clears throat> 얘일 경우에는 A 루트 삼 더 빼기 루트 삼 에이가 되겠죠? 맞아요?
네.
분의 이 에이 제곱은 일이 돼. 이거 말이 되냐?
아니요.
이거 영이 돼버리지, 분모가.
네.
분모가 영인 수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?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라는 거죠. 이해됐죠? 자, 그러면 얘, 얘일 경우 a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 에이, 이거 사실은 같은 거잖아, 이거. 사실은 같은 거지, 이거.
네.
이것분의 이 에이 제곱은 일인데 이거 다시 정리해주면 이거 a 루트 삼의 두 배야. 또는 루트 삼 에이의 두 배라고 상관없고.
네.
근데 보통 문자는 들어가지. 그러니까 이 루트 삼 에이분의 이 에이 제곱은 일이 되겠죠. 이거 a로 약분하는 게 맞을까? 이 루트 삼 에이를 일단 곱하는 게 맞을까? 똑같은 거냐? 다른 말이냐? 자, 수명 무슨 말 이해됐어? 선생님 뭘 물어보고 이해되고 있냐고. 얘를 약분해서 푸는 사람이 있겠지?
네.
양변에 이 루트 삼 에이를 곱하는 사람이 있겠지?
네.
잘 봐봐. 약분을 하는 경우, 그 다음에 어, 등식의 양변에 이 루트 삼 에이를 곱하는 경우, 맞아? 구분지어서 한번 풀어볼게. 이해됐죠? 약분하는 사람은 a가 하나 없어지겠지, 여기. 그럼 이 루트 삼분의 이 에이가 됐겠네?
네.
그리고 이도 없어졌겠지.
이것이 일이 됐겠지.
네.
그럼 a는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삼이 나와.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이렇게 푼 사람도 있겠지? 등식의 양변에 얘를 곱해버렸다고, 양변에. 그럼 얘는 없어지겠지? 그럼 좌변은 이 에이 제곱이 돼. 우변은 이 루트 삼 에이가 되겠지? 니네 이거 풀 때 약분하는 게 이항하잖아, 이거. 그죠? 그럼 이 에이 제곱 빼기 이 루트 삼 에이는 영. 맞아요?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돼? 이 에이로 묶겠지? A 빼기 루트 삼이 되겠지? 는 영. 그럼 a는 영 또는 a는 루트 삼이 되겠지?
네.
답이 다르네? 답이 다르잖아.
네.
이걸 같다고 말할 수 있니? 아니잖아.
네.
그럼 이게 맞다고 봐, 이게 맞다고 봐, 니네. 이게 맞다고 봐야 돼. 니네 이 차식은 함부로 문자를 약분해서는 니네 답이 틀릴 경우가 굉장히 많아져. 알겠어 말인지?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풀 때 이렇게 약분해서 푸는 방식은 별로 좋지 않다고 기본적으로 갖고 계세요. 알겠지 뭔 말인지?
음,
이거 이 차 방정식이야. 이 차 방정식 맞아? 그럼 푸는 것은 약분이 아니고 뭐야? 인수분해가 기본 원리라고 보시면 돼. 뭔 말 이해됐냐?
네.
됐어 안 됐어? 자, 근데 여기서 지금 뭘 구하라고 했어? 지금 이게 몇 번 문제죠? 어, A, B를 구하라고 했어. 여기에서 A는 영이 될 수가 없어. 영이 되면 얘가 없어져 버리잖아. 뭔 말 이해됐어?
네.
그래서 어찌됐건 참고해서 A가 루트 삼이라는 것은 우리가 맞겠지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
네.
아무튼 나는 이거는 권장하고 싶지 않다 이거야, 선생님은. 뭔 말 이해됐어? 답이 틀릴 수도 있어, 이거. 잘못하면. 지금 A가 영이 나와서 아니라고 했지만 A가 만약에 마, A가 만약에 삼이 나오면 A가 삼인 경우도 따져봐야 되거든. 뭔 말 이해됐어요? 어찌됐건 여기서는 A는 루트 삼이야. 이해됐죠? 그럼 A가 루트 삼이면 뭐를 구할 수 있어? 이 관계에서 구했잖아, 방금. 이 관계에 의해서 B가 나오겠지. 그럼 B는 얼마야?
삼.
그렇지. 근데 A, B를 곱하래. 그럼 뭐가 돼? 답은? 그렇지. 이해됐죠?
네.